저 지금 첫 번째라서 많이 떨리는데 여러분들 저 발표 못했다고 막 뒤에서 얘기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일 학년 삼 반 최영서입니다. 우선 발표를 진행하기 전에 제게 여러분들 앞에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보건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역사의 쓸모란 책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역사란 무엇인가요? 제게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관찰한 결과 친구들이 생각하는 역사란 바로 이런 이미지였습니다. 암기 과목. 앞으로의 삶에 도움이 될까? 왜 배워야 하지?
오, 와,
졸린 과목. 이 책은 이런 시선에서 한 발짝 벗어나 스물두 가지의 다양한 사례와 이야기들을 통해 사실 역사는 쓸모도 있고 또 재미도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책의 사례들을 참고하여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책을 쓴 저자 소개부터 해볼까요? 이분은 최태성 작가인데요. 이분이 쓴 책들을 읽다 보면 역사에 대한 깊은 애정이 묻어나옵니다. 그만큼 역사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고 또 진심인 분이세요. 또 요즘 일 학년 사이에서 여기 시험 대비용으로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가 인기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는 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올해가 어떤 해인지 알고 계시나요? <laughs> 아니요. 바로 동학농민운동 백삼십 주년입니다. 따라서 동학농민운동 속 자작고개가 전투가 벌어졌던 홍천에서 또 우금치 전투가 벌어졌던 충남 공주에서 잇따라 추모식이 열렸는데요. 이렇게 여러 지자체에서는 다양한 역사 관련 행사를 진행하여 사람들에게 역사 인식 전환을 통해 관심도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우리 대부분한테는 역사는 과거에만 얽매여 있고 골치 아픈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저는 접근법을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역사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과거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역사의 쓸모를 깨닫는 거죠. 그럼 과거에 있었던 동학농민운동 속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이 사진을 좀 봐주세요. 이 사진은 동학농민운동 속 우금치 전투를 그린 그림입니다. 우금치 전투는 우리나라를 호시탐탐 노렸던 일본군과 농민군들 사이에서 벌어진 전투인데요. 결국 농민군들의 패배와 함께 그동안 그들이 일구어온 동학농민운동의 동력이 상실된 전투였습니다. 지금 여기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대부분의 일본군들은 총을 들고 있는 것에 비해 여기 보신 농민군들은 무엇을 들고 있죠? 네, 바로 죽창입니다. 죽창을 들고 있는데요. 대나무로 만든 죽창을 들고 있습니다. 죽창과 총, 누가 이길까요? 네, 당연히 총이 이겼고 결국 농민군들은 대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이들은 죽창과 총, 당연히 총이 이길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왜 목숨을 다해서 진격하고 전투하려고 했을까요? 그들에겐 후손들의 기억될 빛나는 이름을 위해서 싸웠을까요? 혹은 후손에게 기억될 빛나는 업적들을 위해서 싸웠을까요? 아니요. 그들에겐 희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후손들에게 더 나은 세상, 신분, 신분 상관없이 함께 어울리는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은 희망입니다. 그들의 희망의 역사를 통해 우리들은 이런 희망을 또 가질 수 있습니다. 언젠가 나의 바람도 결실을 맺을 수 있겠다는 희망이요. 선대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그동안 쓸모있게 느끼고 있었나요? 선대의 역사가 쓸모있다고 느낌으로써 이제는 우리가 역사를 다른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 차례입니다. 여, 어, 여러분들이 역사의 쓸모를 더 잘 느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번엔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역사의 쓸모를 경험을 통해 진심으로 느끼게 된 계기를요. 저는 강원외고에 들어와서 참 힘들었습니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제가 뒤처지는 느낌이 매우 강하게 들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대체로 다 그러셨겠지만 저는 이번 연도 초반이 제가 슬럼프에 빠진 게 아닌가 고민이 들 정도로 정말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독립운동가 이회영 선생님의 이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역사의 쓸모에서 나온 글인데요. 이, 이 글을 보면서 저는 보자마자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에게 인간다운 삶의 쓸모를 강조해 주신 분이었거든요.
그걸 보고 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나아갔다는 의지로 노년의 저에게 답하고 싶다는 생각이요. 그 과정에서 저는 진심으로 역사의 쓸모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 가을이면 생각나는 대표 밴드가 있죠. 잔나비의 슬픔이여 안녕이라는 노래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답을 쫓아왔는데 질문을 두고 온 거야. 돌아서던 길목이었어. 이 글을 여러분들의 삶에 대입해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한 번씩은 겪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경험이요. 그동안 열심히 열심히 달려서 살아왔는데 돌이켜보니 내가 정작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는지 그 질문을 두고 왔을 때, 따라서 저는 이런 경험이 찾아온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권하고 싶습니다. 역사를 통해 여러분들의 삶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어 다시 돌아보게 해주는 책이거든요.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음으로써 삶에 대해서 원초적인 질문을 찾아 역사에 쓸모있다는 걸 진심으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였습니다.